아이고.
안녕하세요, 재현님.
이 친구는 바부 채널.
예, 썸네일 만들고 있어요.
아, 저 아닌가요 이거?
예, 이거 저 그 합성 사진으로 당신이 제 역할을 하면 어떨까. 저도 PD로 꿀 좀 빨아보고 싶어서.
아, 그럴듯한데요? 와, 나 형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거 처음 봐.
저는 이런 썬데이 모닝에도 이런 식으로 항상 늘.
아, 나 처음 보는데 일하고 있는 모습?
잠시만요.
네.
네, 현재 진행 중이고요.
아, 저 이어폰 아니세요?
저는 일하고 있어서 좀
이상한 짓 하지 마세요.
아, 뭘 이상한 짓을 해요.
또 뭐뭐 하는 형, 뭐뭐 하기 뭐 이런 거 아니에요?
<laughs> 언제적 컨텐츠입니까?
네, 이거 해야 됩니까? 뭐 하기 싫은데요.
<laughs> 광고인데.
공짜로 시킵니까? 지금 형 지금 비트코인 그거 꼰 거 어떻게 메꿀 거예요, 근데? 광고로.
<laughs> 오늘 마감이잖아요.
뒤질래? 이거
<laughs> 아니, 제일 즐긴 건 너잖아, 씨.
잘못했어, 두상됐어.
<laughs> 원래 딴 거서 뭐 아니 약간 또 그런 건가 보네.
ASMR 촬영합니까?
편집하는 친구들 앞에서 몰래 멋있게 느낀 그 석기시대 컨텐츠, 그 빗살무늬 토기 만들 때 하던 컨텐츠.
설마. 에이, 아무리 퇴물이어도 그런 건 안 하지.
자, 이걸로 한번 삼행시로 저를 웃기신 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, 넌,
재넌아, 넌 아무리 생각해봐도
임. 아, 자존심 다시 회복할 기회 드리겠습니다.
잠시만요, 잠시만요. 자존심으로 삼행시 갈게요. 자!
자,
설마 근데 재넌님 맥콜 따위 음료수 사놓고 지금 저 앞에서 먹고 싶어라.
네? 저는 옛날부터 음료수 먹을 때 맥콜 먹었습니다.
맥콜 맛있어요. 근데 더 맛있는 게 많잖아요.
그러니까 굳이
굳이 마셔야 되나?
그러면은 best one 음료수 하나씩 대보세요.
그럼 콜라요.
학교님부터.
좀 펩시요. 좀 제로 펩시지. 이 사람 덜 배웠네. 제로 펩시 하나를 제로인데.
<laughs> 아니 왜 싸우는데 그걸로? 앉아서 컴퓨터 하는 사람들은 어깨가 뭉치기 쉬운 법이에요. 안마를 좀 해도 괜찮은지.
아, 좋습니다, 좋습니다.
저 혹시 다른 곳이 좀 약간 뭉쳤는데
오, 잘한다, 잘한다, 야. 되게 시원한데?
아, 잠깐만, 왜 지랄이야?
그냥 두드려줘요.
이게 1이에요. 이게 10. <laughs> 아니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 미안해.
여기 천이 왜 이렇게 많은지 아세요?
아, 잠깐만, 저거 가잖아. <laughs> 교무실 상담 끌려가는 학생 같네. 아니 PC방 갑시다. 나 너무 심심해요. 아니 잠깐만요.
아, 그러지 마요!
옛말에 부산무사 아침에 3개, 저녁에 4개, 아침에 롤 3판, 저녁에 일 4번.
지금 저녁이잖아, 씨발.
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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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그치.
아니 컨츄링이냐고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부술 거면 내가 부수게 해줘. 아, 잠깐만요. 다시 오셨는데요? 아니 이거 필토버 블리츠크랭크야?
ちょっと今日生理来ちゃってて見せれる下着じゃない。
아니 왜 가져가요? 적배님 이래야죠.
예?
아, 이래야죠. 뭐 하십니까?
조금만 보고 하려고요.
<laughs> 아니 왜요? 뭐 하려고요? 뭐 하려고 불을 그건 아니 휴지는 왜?
노틸러스 순간이동 없으며 쉔 이용해서 이니시 한번 가자. 자, 콩두. 자, 보고 있어요. 지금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.
오오오 라이즈 대박! 오 우리 와!
네. 그렇죠.
와 라이즈 하는 거야겠다. 라이즈 궁극기 끝!
롤은 안 땡기는데 이콜 존나 땡기네.
아니면 형 딱 그렇게 하는 것 같아. 이거 자체를 가져가서 형 회색 화면으로 바뀔 때 이거 하면 되잖아. <laughs> 아니 뭐
뭔가 혁신적이다라는 그런 표정 짓지 마시고요.
근데 왜 씨발 새끼가 아까부터 요즘에 편집하는데 왜 방해해요?
<laughs> 아니 여러분들 노트북이 있잖아요. 근데 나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심심해서 그렇지.
그럼 싱싱이랑 놀아요?
근데 안 돼, 씨발 이거 왜 안 돼?
신지달래.
아, 충전 필요하네.
그레이브즈 연막탄.
아니 어디 가시죠? <laughs> 저요? 진짜 가는데? 아니 저 진짜 가는데? 선생님, 작가님 진짜 PC방 갔는데요? <laughs> 저희 둘만 광고 넣죠.
예.
저 형 빼고.
그러니까요. 뺄까요?
<laughs> 빼죠.
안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 작가님 왜 다시 오셨어요?
민증 없어서.